자, 그 다음에 11강 물체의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건데요. 자, 물체의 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물리적으로 시간에 따라서 물체의 위치가 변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걸어가고 있을 때 얘가 여기 왔을 때가 1초, 여기 왔을 때가 2초, 이런 식으로 걸어가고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예를 들어서 1m, 1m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3초 후에는 여기 와 있겠죠. 그럼 똑같은 거리를 같은 시간만큼 갔으니까 얘는 등속 운동이라는 거를 하게 된 거예요. 등속 운동. 같은 속도로 같은 시간 안에 같은 거리를 갔으니까 같은 빠르기로 계속 간 거죠. 이 등속 운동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속도를 예측할 수가 있는데, 지금 그러면 5초 후에는 얘가 어디에 가 있겠느냐? 그러면 처음에 이제 0으로부터 5m 지점에 가 있을 거라는 걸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간에 따라서 물체나 아니면 사람이나 어쨌든 간에 이제 위치가 변하는 현상을 운동이라고 하고요. 속력은 같은 거리를 만약에 이동을 했다면 시간이 짧을수록 빠른 것이고, 같은 시간만큼 이동을 했다면 이동 거리가 길수록 빠르겠죠. 그죠? 그래서 시간에는 지금 반비례하는 관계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동 거리에는 비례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식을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동 거리. 그래서 우리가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요거는 이제 거속시라고 해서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굉장히 많이 했던 요런 공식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자, 그래서 등속 운동은 속력이 일정한 운동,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똑같은 시간 간격으로 똑같은 거리만큼 이동했을 때 등속 운동이라고 하고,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다중 섬광사진의 간격이 일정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A랑 B를 비교했을 때 지금 A의 간격이 B의 간격보다 더 크죠. 그죠? 그래서 A의 속력이 B의 속력보다 더 빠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간격 자체가 같은 시간 동안에 찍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 간격 자체를 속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시간에 따라 이동거리는 일정하게 증가하죠. 이렇게 기울기가 시간에 따라서 이동거리는 일정하게 증가하게 되고요.
이 이동거리 시간 그래프에서의 중요한 점은 기울기입니다. 이 기울기가 시간분의 이동거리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곧 속력을 의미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시간 속력 그래프에서는, 속력 시간 그래프에서는 이 밑에 면적, 속력 그래프의 아래 면적, 넓이가 속력 곱하기 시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곧 이동거리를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이동거리 시간 그래프에서는 기울기가 의미가 있는 것이고, 기울기가 속력이고, 속력 시간 그래프에서는 밑에 넓이가 이동거리에 해당이 된다. 요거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왼쪽에 아래쪽에 그래프를 보면요. 문제를 보면 지금 이동거리 시간 그래프예요. 그러면 여기서 기울기가 곧 속력이라고 했습니다. 속력은 같은 시간에 있는 거리를 측정을 하시면 되는데 A는 지금 3초 만에 45m를 갔기 때문에 15m/s 이렇게 속력이 나오게 되고요. 얘는 3초 안에 30m를 갔기 때문에 B는 3분의 30 해서 10m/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답을 해주시면 되고, A 같은 경우는 15m/s, 그러니까 즉 1초당 15m 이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5m/s의 의미는, 요 속력의 의미는 등속으로 지금 가고 있으니까 1초당 15m 이동한다 이 뜻이거든요. 그러면은 4초 후에는 요거에다 곱하기 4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15 곱하기 4 해서 60m 이동하게 된다 해서 정답이 60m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자유낙하 운동이 나오는데요. 자유낙하 운동은 공기 저항을 무시할 때 중력만 받으면서 지구상에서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중력이 있는 곳에서 낙하하면 다 이제 자유낙하라고 하는데, 특히나 지구에서의 만유인력을 중력이라고 하기 때문에 중력만 받으면서 아래로 떨어지는 운동을 자유낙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력을 받아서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게 되고요. 자, 힘이 가해지면 등속 운동을 할 수가 없고 속력이 증가합니다. 속력이 증가하는데 어떤 물체 힘이 가해지면, 힘이 만약에 일정하게 가해지면, 힘이 일정하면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한다. 그러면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니까 가속도가 일정하다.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가속도는 뭐냐면요. 여기서 말하는 가속도는 단위 시간당, 단위 시간, 그러니까 걸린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입니다. 시간분의 속도의 변화량입니다.
그래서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게 되면요, 가속도가 일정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지구에서는 이 가속도를 중력 가속도라는 걸 받게 되는데 그게 바로 1초당 9.8m/s씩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 그래서 얘는 지구에서 자유낙하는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속도의 변화량이 1초당 9.8m/s. 자, 1초당 9.8m/s니까 가속도의 크기는 9.8m/s 제곱이 되겠죠. 자, 이 값을 우리는 중력 가속도라고 부릅니다. 중력 가속도. 그러니까 지구에서의 가속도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지금 보면은 자유낙하 1초에 9.8, 2초면 19.6 이런 식으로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죠. 그러면 속력 시간 그래프에서는 요 기울기가 의미하는 것이 곧 시간분의 속력 변화량이기 때문에 얘가 가속도가 됩니다. 기울기가 가속도를 의미한다. 그래서 1분의 98, 2분의 19.6 항상 일정하게 기울기가 19.8이라는 숫자가 나오는 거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자유낙하 운동 그래프에서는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가속도를 의미하고 이 밑에 면적이 곧 이동거리, 낙하거리를 의미합니다. 자, 자유낙하에서 이동거리는 이 낙하한 거리, 내려온 거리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1번부터 문제를 풀어보면요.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처음 속력은, 자유낙하는 일단 멈춰있는 상태에서 낙하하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처음 속력이 0이 되고요. 몇 초 얼마씩 증가하는가? 9.8m/s씩 증가합니다. 그리고 기울기가 의미하는 것이 가속도라고 얘기했죠. 자, 그러면 10초 후의 속력은 1초당 9.8씩 증가하니까 9.8 곱하기 10초 해서 10초 후에는 98m/s가 될 것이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속력이 일정하게 변하기 때문에 이 시간의 특정 시간 후에 속력을 예상할 수 있다. 자, 떨어지기 시작하고 4초 후에 이동 거리는 이 그래프 아래의 면적입니다. 자, 속력 시간 그래프에서 그래프 아래 면적을 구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그래프를 구해보면 자, 39.2 곱하기 4초 곱하기 2분의 1이죠. 그래서 78.4m 이렇게 이동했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질량이 다른 두 물체가 자유낙하일 때 일단 중력의 크기는 무게를 얘기하는 거예요. 무게. 자, 무게는 9.8 곱하기 질량 값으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중력의 크기가 무게이기 때문에 우리가 얘기하는, 그래서 여기다가 9.8을 다 곱해주면 중력의 크기가 돼요. 그러면 중력의 크기는 질량에 비례하는 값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하나 되게 중요한 포인트죠. 중력의 크기는 질량과 비례한다. 그래서 A는 지금 9.8N이고요. 중력의 크기가. B는 19.2N만큼의 중력의 크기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유낙하할 때마다 몇 초 둘 다 똑같이 9.8m씩 증가하고요. 속력 변화량은 일정하죠. 지구에서는. 그쵸? 그 다음에 높이가 같다면 속력의 비는 여기 지면에 떨어질 때 높이가 같을 때는 이 시간이 똑같기 때문에 속력의 비가 1대 1입니다. 그리고 2초 후에 각각의 속도는 둘 다 19.6m/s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지금 굉장히 무거운 쇠공이랑 요런 깃털 요거 떨어뜨리는 실험을 하는데요. 진공에서 떨어지게 되면은 얘가 여기에 동시에 떨어집니다. 동시에 떨어지고 시간에 따른 쇠공이 1초에 여기 있으면 깃털도 여기에 있게 되고요. 1초, 그 다음에 2초면 여기가 쇠공이 있으면 여기 깃털이 이렇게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진공 상태에서는 둘이 동시에 떨어진다. 동시에 떨어지고 속력의 변화량도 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가 9.8m/s면 얘도 여기가 아래쪽 연직 방향으로 9.8m/s, 2초 후면 19.6m/s면 얘도 19.6m/s입니다. 자, 그런데 똑같은 상황, 그러니까 진공이 아니라 공기 저항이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요때는 지금 공기 저항은 공기랑 닿는 단면적의 영향을 받습니다. 단면적, 즉 부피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똑같은 쇠공이 있고 깃털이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보통 얘가 무거우니까 먼저 떨어질 것 같잖아요. 근데 얘가 먼저 떨어지고 얘가 나중에 떨어지는 이유가 얘가 무거워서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얘가 여기 있을 때 1초 여기 있을 때 얘는 공기 저항을 받으니까 여기쯤에 있게 되고요. 똑같이 1초지만 얘가 2초 후에 여기 떨어지게 되면은 깃털은 여기쯤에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더 늦게 떨어지는데 이유는 늦게 떨어지는 이유가 단면적이 더 넓어서 그렇습니다.
단면적이 더 커서 공기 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이다. 응? 많이 받기 때문에, 여기는 공기 저항을 더 적게 받기 때문에 먼저 떨어진다. 그러니까 질량하고는 이 떨어지는 속도의 변화는 질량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질량하고 관계가 없고 공기 저항에서는 공기 저항이 있을 때는 이 단면적만 영향을 끼친다. 그리고 진공 상태랑 쇠공, 지금 공기 저항이 있을 때랑 둘 다 중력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중력만 받고 있는 거고 여기는 중력과 공기 저항을 같이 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모습을 보이지만 둘 다 질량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둘 다. 요거 꼭 알아두셔야 되고, 질량하고 관계없이 속력의 변화량이 항상 일정하다. 매초 속력 변화량이 얼마로? 9.8m/s로 일정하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